여보, 오늘도 한 숟갈밖에 안 드셨어요. 이제는 죽도 넘기기 힘드세요.
괜찮아. 그냥 입맛이 없을 뿐이야. 자네만 옆에 있어줘. 그거면 돼.
죽음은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지 않습니다. 그건 조용히 그리고 천천히 우리 몸을 조금씩 꺼뜨려 갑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갑자기 쓰러지셨다고, 전날까지만 해도 멀쩡하셨다고. 하지만 의사는 압니다. 죽음은 그보다 훨씬 전부터 몸을 준비시킨다는 것을요. 저는 30년 넘게 노인 환자들을 진료해온 의사입니다. 수없이 많은 마지막 순간을 지켜봤습니다. 그리고 그들 대부분은 죽기 전 3개월 즈음에 공통적인 신호를 보였습니다. 그 신호는 눈에 띄게 오지 않습니다. 숨이 조금 가쁘다든지, 밤에 자주 깨신다든지, 말수가 줄어들고 체중이 천천히 줄어드는 것, 사소해 보이지만 그건 몸 안에 중요한 기관이 무너지기 시작했다는 증거입니다. 어느 날 병실에서 아들의 손을 꼭 쥔 어르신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이제 가는 길을 준비해야겠다. 그런데 얘야, 자꾸만 내 얼굴이 아른거려서 발걸음이 떨어지지가 않는다.
그 말을 들은 아들은 병실을 나가 한참을 혼자 울었습니다. 죽음을 앞둔 사람은 자기 몸이 무너지고 있다는 걸 압니다. 그 조용한 직감을 가족들만 모를 뿐입니다. 저는 그 무너짐의 순서를 알기에 오늘 꼭 이 이야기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사망 3개월 전 우리 몸에서 가장 먼저 무너지는 기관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그 기관이 무너질 때 우리는 어떤 경고를 받아들이게 될까요? 지금부터 하나씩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단순한 의학 정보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누군가의 부모, 누군가의 배우자, 혹은 당신 자신이 겪고 있을지 모를 변화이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신호부터 시작합니다. 첫 번째 기관, 소화기계의 무너짐.
아버지, 국 드셔보세요. 된장국 좋아하시잖아요.
괜찮다. 입맛이 없구나. 그냥 나중에.
사망 3개월 전 우리 몸에서 가장 먼저 신호를 보내는 기관은 소화기계입니다. 식욕 저하, 체중 감소, 설사나 변비의 반복, 이유 없는 속불편함. 이건 단순한 노화가 아닐 수 있습니다. 위장관의 기능이 멈추기 시작하는 신호입니다. 우리는 밥 안 먹는다를 대수롭지 않게 넘깁니다. 하지만 저는 그 징후를 삶의 꺼져감으로 받아들입니다. 왜냐고요? 우리 몸의 모든 장기 중 가장 먼저 반응하는 것이 위와 장이기 때문입니다. 소화기계는 삶의 에너지를 받아들이는 입구입니다. 그리고 죽음을 준비하는 몸은 그 입구를 천천히 닫아버립니다. 더 이상 음식이 당기지 않고 삼키기도 힘들며 소화가 되지 않는 상태가 이어지죠.
체중은 줄고 몸은 야위고 피부는 건조해지며 기력은 빠르게 떨어집니다. 한 어르신은 마지막 입원 전 3개월 동안 몸무게가 9kg이나 줄었습니다. 가족은 몰랐습니다. 왜냐하면 하루하루는 아주 작게 변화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3개월이 지나면 그 변화는 다른 사람처럼 바뀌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가족은 이때 무엇을 해야 할까요? 무조건 병원에 데려가는 것만이 능사는 아닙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식사보다 먼저 마음을 확인하는 일입니다. 노인이 밥을 넘기지 못할 때 그건 더는 살아갈 의지가 희미해졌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따뜻하게 손을 잡고 아버지, 우리가 함께 있어요. 힘드시면 억지로 안 드셔도 돼요. 대신 우리 곁에만 있어 주세요. 그 말을 해줘야 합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이 시기에 가족이 할 수 있는 최고의 처방은 사랑받고 있다는 확신입니다. 말 한마디, 손 한번 잡아주는 것이 진통제보다 더 강한 힘을 냅니다. 의사로서 말씀드립니다. 사망 3개월 전 소화기계가 먼저 무너지는 것은 회복보다 완화가 필요한 시기라는 뜻입니다. 억지로 보양식, 보충제를 챙기기보다 지금 이 순간을 함께 살아주는 태도가 더 중요합니다. 혹시 지금 부모님이 식사를 자주 거르신다면 그게 단순한 식욕 저하인지 아니면 삶의 꺼져감의 시작인지 부디 이 영상을 통해 다시 한번 깊이 들여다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두 번째 기관, 몸속의 정화장치 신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장기가 무너지기 시작할 때 몸은 어떻게 바뀌며 가족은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계속 함께해 주세요. 두 번째 기관, 신장의 무너짐.
요즘은 소변도 잘 안 나오는구나. 자꾸 찝찝하오. 이놈의 몸이 점점 말을 안 듣는 것 같아.
사망이 가까워졌을 때 가장 조용하게 그러나 무섭게 무너지는 기관 중 하나가 신장입니다. 신장은 피를 걸러주고 노폐물을 배출하며 전해질과 수분의 균형을 맞추는 몸속의 정화 시스템입니다. 이 기능이 서서히 멈추면 몸 전체가 내부에서부터 오염되기 시작합니다. 신장이 무너질 때 보이는 징후는 놀랍도록 평범해서 쉽게 지나치게 됩니다. 소변량이 줄어듭니다. 밤에 자주 일어나 화장실을 갑니다. 몸이 붓고 발목이 탱탱해집니다. 피부가 간지럽고 건조해집니다. 이유 없는 메스꺼움과 두통이 반복됩니다. 이건 단순한 노화가 아닙니다. 몸이 스스로를 정화하지 못하고 있다는 위기 신호입니다. 한 아버지는 마지막 입원 2개월 전부터 화장실 가는 걸 점점 꺼려 하셨습니다. 몸에 노폐물이 쌓이면서 입맛이 없어지고 정신이 멍해지고 잠들어도 푹 자지 못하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그런데 가족은 단지 기력이 떨어졌나 보다 하고 넘겼습니다. 그게 마지막 3개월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시기 가족은 무엇을 해야 할까요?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소변을 예의주시하는 것입니다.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소변을 잘 본다는 걸 건강의 척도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소변은 생명력의 바로미터입니다. 하루 소변 횟수, 양, 색깔, 이 모든 게 몸 안의 상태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가족이 함께 살고 있다면 아버지의 소변 상태에 변화가 있을 때 조용히 기록하고 의사에게 보여주세요. 두 번째는 불편함이라는 말을 그냥 넘기지 않는 것입니다. 임종을 앞둔 많은 노인들은 자식이 걱정할까봐 몸이 불편해도 말을 아낍니다. 괜찮다는 말 속에는 말해도 어차피 해결되지 않는다는 체념이 숨어 있습니다. 그럴수록 가족의 눈이 더 예리해져야 합니다. 그리고 이 시기에 아버지에게는 치료보다도 존중이 더 중요합니다. 노폐물이 쌓여 몸이 무거워질수록 기분도 가라앉고 자존심도 상합니다. 아버지, 오늘은 조금 쉬시죠. 아버지 힘드시면 말씀만 해주세요. 억지로 안 하셔도 돼요. 이렇게 말해주는 것만으로도 아버지의 자존심과 생존 의지를 지켜주는 힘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신장 기능이 떨어지기 시작하면 몸은 다음 단계로의 준비에 들어갑니다. 혈압이 불안정해지고 심장과 폐의 부담이 커지기 시작하는 그 시점이 다가오고 있는 것입니다. 혹시 지금 부모님의 다리가 자주 붓고 소변을 자주 참거나 너무 자주 가신다면 그건 단순한 불편이 아니라 신장의 붕괴가 시작됐다는 경고일 수 있습니다. 너무 늦기 전에 그 작고 조용한 신호에 귀를 기울여 주세요. 다음은 세 번째 기관, 간이 무너질 때 몸과 마음에 어떤 변화가 찾아오는지, 그리고 가족이 반드시 알아야 할 말기의 감정 변화까지 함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더 깊이 있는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꼭 이어서 시청해 주세요. 세 번째 기관, 간의 붕괴, 감정까지 흐려지는 순간.
아빠 무슨 생각하세요? 밖이 좋아 보여요?
오늘이 무슨 요일이지? 요즘은 아침이 오면 오히려 더 피곤한 것 같아.
아빠 며칠 전에도 같은 말 하셨어요. 혹시 어디 또 불편하세요?
사망 3개월 전, 몸의 기능이 하나씩 꺼져가면서 세 번째로 무너지기 시작하는 기관이 간입니다. 간은 침묵의 장기라고 불립니다. 문제가 생겨도 쉽게 티를 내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일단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하면 이미 회복이 어려운 상태까지 진행된 경우가 많습니다. 간의 기능이 떨어질 때 나타나는 대표적인 신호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유 없는 피로감, 집중력 저하, 멍한 상태, 손발 떨림, 얼굴색이 노래지거나 검게 변함, 잦은 졸림, 식사 중 졸기도 함, 우울감, 기억력 저하, 갑작스런 감정 변화. 가장 주의해야 할 점은 신체 증상보다 먼저 정서적인 변화가 온다는 사실입니다. 자식의 이름을 잠시 헷갈리고 어제 나눈 대화를 기억하지 못하고 늘 반가워하던 손녀의 방문에도 그냥 피곤하다는 말만 반복합니다. 하지만 가족은 처음엔 이렇게 반응합니다. 요즘 좀 깜빡하시네? 나이 드셔서 그런 거겠지. 그리고 이 시기를 놓칩니다. 이 시기 가족이 반드시 해야 할 일은 뭘까요? 첫째, 이해보다 존중이 먼저입니다. 혼란스러운 기억, 감정 기복, 멍한 반응. 그 어떤 모습이 나타나더라도 왜 이래요? 제정신 아니세요? 하는 말은 돌이킬 수 없는 상처를 남깁니다. 그 대신 이렇게 말해주세요. 아버지, 괜찮아요. 지금 충분히 잘하고 계세요. 힘드시면 그냥 조용히 계셔도 좋아요. 제가 옆에 있을게요. 둘째, 함께 있는 시간을 의미 있게 만들어야 합니다. 이 시기에 아버지는 이미 몸보다 마음이 멀어지고 있는 시기입니다. 사진첩을 같이 보며 예전 이야기를 꺼내거나 짧은 편지를 직접 써서 읽어드리거나 매일 반복되는 짧은 인사라도 의미 있게 이어주는 말이 필요합니다. 아버지 고맙습니다. 아버지 제가 많이 사랑합니다. 그 말이 기억은 흐려져도 감정은 남아있는 그분의 마음에 닿을 수 있습니다. 셋째, 의사에게 정신 변화도 꼭 함께 보고해야 합니다. 간 수치만 확인하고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요즘 말을 자주 잊는다, 기분이 오락가락하고 잠이 많아졌다는 변화도 꼭 기록해서 전달해야 합니다. 간은 숫자보다 표정이 먼저 무너집니다. 멍해졌거나 혼잣말이 늘었거나 표정이 줄어들었다면 그건 단순한 노쇠가 아닐 수 있습니다. 간이 보내는 마지막 정서적 경고일 수 있습니다. 말을 잃기 전에 우리는 어떤 감정을 남겨야 할까요? 다음은 네 번째 기관, 숨을 쉬는 것조차 버거워지는 순간 폐의 기능이 무너질 때 몸이 보내는 신호에 대해 꼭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지금부터 더 깊은 이야기로 이어집니다. 계속 시청해 주세요. 네 번째 기관, 폐가 무너질 때 말보다 숨이 먼저 사라진다. 숨 쉬는 일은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죽음은 가장 먼저 호흡을 흔들기 시작합니다. 사망을 앞둔 시점, 폐는 점점 자신의 역할을 놓기 시작합니다. 천천히 그리고 조용하게요. 폐가 무너지는 시기, 가장 흔히 나타나는 신호는 다음과 같습니다. 평소보다 숨이 가쁩니다. 조금만 움직여도 숨이 차오릅니다. 밤에 자주 깨고 기침이 잦아집니다. 말수가 줄어들고 대화 중 숨을 고릅니다. 자세에 따라 숨 쉬는 것이 더 편하거나 불편합니다. 숨을 쉬는 동안 가슴이 오르내리는 폭이 작아집니다.
아버지의 말수가 줄었다면 그건 단지 말하기 싫어서가 아닙니다. 그저 말보다 숨이 더 급해졌기 때문입니다. 제가 진료했던 한 환자는 사망 2개월 전부터 낮잠을 자다 자주 깼고 침대에서 일어날 때마다 몇 분간 숨을 가다듬어야 했습니다. 숨이 가빠요. 숨을 들이마셔도 가슴이 찬 느낌이 안 나요. 이 말을 반복하셨고 결국 그분은 말보다 숨 쉬는 데 집중하게 됐습니다. 이 시기 가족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아버지에게 말을 강요하지 마세요. 왜 말을 안 하세요? 대답 좀 해주세요. 이 말들은 때로 숨조차 벅찬 분에게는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대신 조용히 옆에 앉아 손을 잡아주세요. 말 없는 위로, 그게 가장 큰 힘이 됩니다. 둘째, 자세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 반쯤 앉은 자세가 호흡 곤란을 크게 줄여줍니다. 침대를 약간만 올리거나 베개를 겹쳐 세워드리거나 팔걸이 있는 의자에 기대도록 도와주세요. 아버지, 숨이 조금 편해지셨나요? 숨찰 땐 이렇게 기대셔도 돼요. 이렇게 말해주는 것만으로도 불안이 줄고 산소 포화도가 안정됩니다. 셋째, 호흡의 리듬을 가족이 맞춰주는 것. 숨이 불규칙해질 때 옆에서 천천히 같은 호흡으로 들이쉬고 내쉬는 것만으로도 상대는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말이 필요 없는 순간입니다. 호흡으로 마음을 전하는 시간입니다. 한 어르신은 숨이 거칠어질 때마다 아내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아내는 그때마다 말없이 그의 손을 어루만지며 같이 숨을 쉬었습니다. 결국 그 어르신은 그날 새벽 가장 편안한 표정으로 눈을 감았습니다. 마치 숨 대신 평화를 남기고 간 듯 했습니다. 혹시 지금 부모님이 숨을 몰아쉬거나 말이 줄고 밤마다 깨신다면 그건 폐가 무너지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단순한 감기가 아닙니다. 몸이 마지막 호흡을 준비하고 있다는 경고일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말보다 호흡을 먼저 들어주세요. 그리고 말없이 옆에 있어 주세요. 다음은 마지막 기관, 심장과 혈관, 가장 마지막에 무너지는 생명의 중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강했던 곳이 가장 조용히 사라지는 그 순간까지 함께해 주세요. 다섯 번째 기관, 심장과 혈관, 생명이 마지막으로 꺼지는 순간.
아버지 잘 들리세요? 저예요. 괜찮아요. 이제는 편하게 쉬셔도 돼요.
마지막 기관, 사망 3개월 전, 그리고 임종 직전까지 가장 늦게까지 싸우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심장과 혈관계입니다. 생명이 머무는 마지막 장소, 그리고 고요히 꺼지는 가장 깊은 심장. 심장은 하루에 약 10만 번 뛰며 피를 온몸에 보냅니다. 그 피가 간으로, 신장으로, 폐로, 뇌로 전달되며 모든 장기를 살리는 것입니다. 하지만 폐가 무너지기 시작하면 산소가 부족해지고 혈압은 불안정해지고 심장은 그 순간부터 점점 조용히 무너집니다. 이 시기의 대표적인 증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맥박이 불규칙하게 뛴다. 혈압이 자주 떨어지며 측정이 어려워진다. 손발 끝이 차가워지고 푸르게 변한다. 자주 졸거나 반응이 느려진다. 심한 피로감으로 하루 대부분을 잠으로 보낸다. 이 시점에서 가장 흔한 가족의 반응은 이렇습니다. 아버지, 조금 전에 대답하셨는데요. 잠깐만요. 손이 너무 차가워요. 피가 안 통하는 것 같아요. 그때가 바로 심장이 천천히 멈추는 준비를 하고 있는 순간입니다. 한 어르신은 마지막 일주일 동안 아주 짧은 말만 남겼습니다. 오늘은 그냥 좀 쉬고 싶구나. 얘야, 너 참 다 컸구나. 그 후로 그분의 맥박은 점점 느려졌고 그 가족은 심장이 멈추는 것을 눈으로 지켜보았습니다. 이 시기 가족이 반드시 해야 할 일은 단 한 가지입니다. 말을 남기는 게 아니라 마음을 남기는 것. 심장이 약해진다는 건 신체의 혈류가 말단까지 도달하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뇌로 가는 혈류도 줄어들며 의식도 흐려집니다. 말은 줄고 눈빛은 멍해지지만 감정은 끝까지 남아 있습니다. 이 시기에 가장 필요한 말은 복잡한 위로나 긴 조언이 아닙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버지 편히 쉬세요. 아버지 정말 고맙습니다. 이 말은 심장이 멈추는 마지막 순간에도 들려야 합니다. 한 자녀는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마지막 순간 아버지의 손이 차가웠어요. 그런데 그 손이 제 손을 아주 살짝 눌렀습니다. 그건 말없이 주신 마지막 인사 같았어요. 심장 기능이 급격히 떨어지면 혈압은 측정되지 않고 맥박은 약하게 잡히거나 점점 사라집니다. 이 시기에는 의료적으로 삶을 연장하기보다 존엄하게 마무리하는 돌봄이 우선되어야 합니다. 억지로 음식, 수액, 주사를 유지하기보다는 편안한 자세, 정서적 안정, 그리고 남겨질 준비가 필요합니다. 지금 당신의 부모님 심장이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그 말을 남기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 목소리를 듣는 사람은 바로 당신입니다. 지금까지 사망 3개월 전 몸이 가장 먼저 무너지는 기관들에 대해 이야기해 드렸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그 신호를 알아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누구보다도 가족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이 되셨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당장 부모님께 따뜻한 한마디 전해보세요. 그리고 이 메시지를 꼭 주변 분들과 함께 나눠주세요. 알림 설정하면 다음 후속에 이어지는 임종 주제도 자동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사망 3개월 전 몸이 가장 먼저 무너지는 기관 5가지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첫째, 소화기계가 멈출 때 아버지는 조용히 수저를 내려놓았습니다. 그 한 끼의 걸음이 삶을 조금씩 멀어지게 하는 첫 번째 신호였습니다. 둘째, 신장이 약해질 때 소변이 줄었고 몸은 붓기 시작했습니다. 말없이 쌓여가는 노폐물은 몸뿐 아니라 마음까지 무겁게 만들었습니다. 셋째, 간이 붕괴되면서 감정이 흔들렸고 기억이 흐려졌습니다. 말을 잊고 표정마저 사라졌습니다. 넷째, 폐가 무너질 때 아버지는 말을 줄이고 숨을 고르기 시작했습니다. 말보다 숨이 더 힘겨운 순간 우리는 그 곁에 조용히 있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심장과 혈관이 약해질 때 손이 차가워졌고 맥박은 점점 느려졌습니다. 가장 강했던 기관이 가장 조용히 멈춰갔습니다. 이 5가지 변화는 단순한 건강의 저하가 아닙니다. 그건 삶이 고요히 이별을 준비하는 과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많은 가족들이 이 신호를 알아차리지 못합니다. 밥 좀 챙겨드려야지. 요즘 힘드시겠지. 그렇게 말만 하다가 진짜 마지막 인사를 하지 못한 채 이별을 맞습니다. 혹시 지금 당신의 부모님은 어떠신가요? 식사를 자주 거르시고 소변이나 숨소리가 달라졌고 감정 기복이 심해졌거나 말이 줄어들고 손발이 차가워졌다면 그건 몸이 보내는 마지막 편지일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은 두려움을 심어주기 위한 게 아닙니다. 그 누구보다 소중한 사람을 조금이라도 더 오래 따뜻하게 붙들기 위한 시간입니다. 삶은 언제나 예고 없이 흘러가지만 죽음은 예고를 남깁니다. 다만 우리가 그 신호를 몰랐던 것뿐입니다. 이제는 알게 되었습니다. 당신은 이제 사랑하는 가족의 몸이 보내는 그 신호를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신호 앞에서 사랑한다고 말할 용기, 고맙다고 말할 시간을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사람은 결국 누군가의 기억 속에 남아 숨 쉬듯 살아갑니다. 당신의 부모님이 당신 안에서 오래도록 숨 쉴 수 있도록 지금 한마디를 전하세요. 아버지, 사랑합니다. 어머니, 정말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부디 가족과 함께 나누어 주세요. 그리고 앞으로도 소중한 사람들을 위한 건강한 이별 준비, 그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더 깊은 이야기로 이어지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 주신 당신께 깊은 존경과 마음을 전합니다.